하는 게 빡세. 게임 친구 추가해주던가요? 게임 친구 추가해. 찢으면 엄청 좋긴 좋아요. 찢거나 그러면 엄청 좋긴 좋아. 자, 일단은 더블 팔 먹어야겠다. 더블 우주공항 가자. 그렇지. 자, 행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우님부터 슈바의 십오 퍼센트 향수업, 황금 프리패스의 골든벨 옵션, 빛나는 보안관 배지, 빛나는 힐링 여행권의 방무고요. 자, 기사님 빛바의 공격방어, 빛배지의 십오 퍼센트 향수업, 사일의 홀짝, 대가의 건설장비의 주사위 더블. 그다음에 나우리아가, 자, 뮤즈의 미니아프에 아무것도 없고, 똥양수, 빛궁, 탑레이서의 헬멧에 팔십 퍼센트, 저거 골든벨 옵션이고요. 아, 축산마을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삼백십일 번째 팬클럽, 아유 감사합니다. 빛나는 보안관 배지에 저는 육십 퍼센트 나침업, 빛나는 왕가의 기념비에 십오 퍼센트 향수업이고요. 대가의 건설장비의 공격방어, 사장님 힐링 여행권의 홀짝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 지금, 아, 각배가 있구나 여기에. 하, 이 새끼 이거. 자, 일단 여기에 삼 권 가겠습니다. 아, 나이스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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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나이스야 나이스. 나이스야 나이스. 더블 십이.
아픔이 좀 더 작아질까?
근데 그 삼백, 아니 아까 분명 삼백구 번째 누가 했는데 삼백십 번째는 누구였어 그럼? 야, 더블 십이, 더블, 더블 십이 나왔어 나왔어. 자, 십입니다 십. 자, 시우를, 예헤이 참, 이거 십이 각이었는데 딱 두 번만 먹게, 두 번만. 그렇지. 자, 더블 십이가 한 번 더 더블 십이를, 에이, 딱 십이었잖아. 아유 씨. 자, 여기 내리고요.
몰랐던 누군가를 알아가면서 분명 행복할 걸 알겠지만
어, 저기를 왜 팔?
내가 그대를 만났다는 건 어쩌면 흘러가는 흔한 인연이란 것일지 모르지만. 자, 더블 십이 가겠습니다. 더블 십이 다시 들어가서 어, 삼 권을 방, 방어하는 거지 이거. 사,
이번이 마지막이라며 처음인 듯 찾아오니까
구. 어, 주사위 튀면은 안 좋죠. 자, 각배가 각배가
어느 날 그대가 숨긴 눈물 왠지
뭐하냐니? 오. 자, 이렇게 되면 해왕성 끊겠습니다. 해왕성에 끊고 삼 권 가겠습니다. 이거. 어우씨. 삼 권. 그렇지. 야, 대가의 건설 장비 잘 터지네요. 우리 쿠로미. 자, 쿠로미가 이렇게 터져주면은 십. 자, 더블이. 자, 삼 권 합니다. 아, 대가 터졌고요. 십. 어, 일단은 한번 땡겨드릴게요, 기사형님. 기사형님 제가 한번 땡겨드릴게. 시원하게. 아니야, 저 땡길 때가 아니구나. 자, 히페리온의 삼 권 가겠습니다. 야, 대가의 장비 세 번 연속 터졌습니다, 이거. 야, 쿠로미가 다 먹었어요, 지금. 자, 쿠로미가 지금 다 먹었어요. 야, 일단 저거 빠졌고요. 천카 뺐습니다. 아이오. 아, 천칸을 벌써 썼어요. Thank you지 벌써 써주시면은. 십, 구, <clears throat> 힐링. <coughs> 더블 십. 자, 그 다음에 아, 삼을 던졌네요. 오, 지금 뭐 천카드를 엄청 씁니다. 비텔멧 있으면은 캐로캐로가 낫나요? 뭔 캐릭인지 알아야지, 일단은. 자, 일단은 어 왔는데 멀다. 더블 십이 삼 권인데 오, 더블 십이 삼 권인데 팔.
더블 십이가, 야, 어여여여여여여여여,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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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봐. 자, 시우를 한번 땡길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에헤이, 더블 십이. 흥. 더블 사. 자, 쓰리 더블 나오나요? 아, 쓰리 더블입니다. 어, 다이얼이 터졌고요. 자, 일단 십 나오면 시우 위험하죠. 오. 아, 놀랩니다. 놀래도 어쩔 수 없어요. 구. 자, 일단은 십으로. 자, 쿠로미. 쿠로미가 십으로! 그렇지, 더블 십. 자, 일단은 자, 땡기나요? 땡겼고요. 우리 귀요미가 땡겼고 오천이백팔십만 원. 자, 천카 없고요. 아, 대출 받죠. 하하. 여러분, 뽑으세요.
너 헤어지고 난 후에 한 번의 관계 역시 넌 최고였어.
에? 뽑으세요, 이거. 아주 좋죠.
사랑을 할 땐 감돌밖에 누가 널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자식은 우리 텄네.
아이, 좋아요, 좋아요. 자, 쿠로미로 일단 땡겼고요.
그런 슬픈 생각보단 오히려 이렇게 쿨한 게 편해.
육.
열 편의 영화, 열 번의 취함, 열 명의 위로와 열 번의 낙하밤, 그걸로 충분하면 좋겠어.
어, 어디 상관할 곳은,
지금이 힘든 이별을 견디는 시간, 많은 일들과 작은 웃음들 억지로 만들어가며 적응하는 중.
어, 다리 있었네. 더블 십이. 자, 일단 뺐고요, 저거.
좋은 것만 생각해.
자, 자, 일단 기사 형님도 지금 뭐, 위험합니다.
그래야 좀 마음이 편해. 어차피 사랑도 세월 따라 변해.
십.
추억 같은 노래. 그래 어쩌면 지금 내게 필요한 건 힘들 때마다 네가 항상 웃으면서 내게 했던 그 말.
기사 형님도 굉장히 위험해요, 이거. 어, 나이스 팔. 자, 천카 없고요. 천카 지금 나밖에 없어요.
아무도 찾지 않는
더블이. 아유.
너만 그런 게 아닐 텐데
크롬이랑 캐로캐로밖에 없으면 캐로캐로 하세요. 아니, 크롬이 하세요, 크로미. 크로미가 주컨 내장이라서. 오. 야, 이렇게 되면 또, 나무들 형님 보고 계시죠? 네, 보고 계세요, 형님. 가지 마시고.
사랑은 가고 난 그냥 또 혼자 사는 남자. 라면 물 맞추기 선수 가끔씩은 혼잣말 하며 외로운 소파와 함께 살아.
자, 오. 일단 가셨고, 어, 가셨어.
잠이 들기 전엔 티비 드라마 혹은 영화 네가 없이도 시간은 잘도 흘러가고 너 연락 없는 전화는 그냥 꺼놔.
어, 가, 가. 자, 일단은, 십일 나오거나 이러면은 큰일 나니까,
아마 내일도 그러겠지만 할게 뭐야 끝난 거야. 이미 우리 사랑은 죽었고 이별은 죽고 가슴 아픈 평화.
팔.
또 때로는 무서운 밤이
어, 힐링, 아, 어, 이러면은, 기사 형님을 땡길 수 있습니다.
거야. 이별 멀쩡하다가도 미워하다가 눈물 참는 거.
자, 기사 형님을, 아유, 안타깝습니다.
밤이 되면 노트북에 깜빡거리는 빨간 불빛 그처럼 네가 떠올라 더 지쳐가는 걸.
아이, 아까워요.
이별은 그런 거야.
사.
이별은 그런 거야. 멀쩡하다가도 울컥하는 거.
자, 지금 쿠로미가 이 땅을 엄청 비싸게 올려놨습니다.
이별은 그런 거야. 이별은 그런 거야. 실컷 미워하다가도 눈물 참는 거.
걸리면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자, 일억 오백육십만 원이고요. 나우리아가 육 나왔어요. 야, 이거 파산이죠. 안 돼, 안 돼. 미니아프 어떨 건데? 두 번 연속은 안 터졌습니다. 자, 감사, 감사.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뭐 크로미가 또 엄청 무섭죠. 자, 일 등입니다. 일억. 어휴, 뭐 크로미로 하든 다크레이나로 하든, 응? 일 등은 일 등이야. 어, 좋아요, 좋아요. 팔! 파산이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자, 시은님 뭐, 뭘 팔까 고민 중입니다. 아이, 많이 팔아야 돼요. 렘마를 파네요. 구 던집니다. 아, 기사형님 구 던지면 안 되는데요. 참. 칠. 오, 육. 자, 일단은 여러분, 쿠로미 지금 보세요. 얼마나 좋아. 응? 잘하고 있잖아요. 쿠로미로. 다 이기잖아. 자, 아, 짧다, 짧어. 아, 아깝다. 짧아서. 십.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자, 오. 자, 지금 그 레이나를 더블이. 오, 오, 아, 역시 레이나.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구, 힐링 터져라. 아, 힐링 안 터졌고요. 사. 그렇지, 사. 여기도 내가 삼 권 해드릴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삼 권 했고요. 얼른 와. 자, 혹시 서 더블 십이가 터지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레이나. 오. 자, 일단 힐링은 아무도 안 터졌고요. 오세요. 아, 더블 십이. 공격방어? 아, 일단 딸, 딸려갑니다. 딸려갔어. 자, 일단은, 자, 육! 자, 다시 타죠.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설마, 설마. 오, 안 바꿨습니다. 오, 남잔데? 어, 남자야. 남자면 뭐해? 오! 그렇지. 다시 한번. 야, 쿠로마. 가지야! 아이고, 땡겼습니다. 이억 천백만 원. 아, 이억 천백짜리 대출 받네요. 크로미의 무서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 크로미의 무서운. 나무도리 형님, 이 게임을 집중해주세요. 구 나옵니다. 이억짜리 땅에. 아이, 뭐, 크로미로 사억 천팔백십육만 원. <laughs> 여러분, 크로미 쓰세요. 에? 이렇게 좋은 애야, 크로미는. 어떻게 십일을, 십일이, 아, 구. 자, 십일 다음에요. 자, 난 도망갈 거야. 더블 십이. 자, 힐링 터지면, 힐링, 아, 안 터졌고요. 자, 이러면 십. 아우, 칠.
자, 이렇게 되면은 뭐 지금 뭐 거의 뭐 저의 뭐 압승입니다. 자, 프로메테우스 삼천만 원, 삼. 그렇지! 쿠로미야. 자, 그랑프리에 다시 걸고 사십 배 삼억 오천이백입니다. 칠. 자, 일단은 자, 더블 십이를 던지겠습니다. 칠. 어, 블랙홀은 바꾸지 않고요. 아, 잘 땡겨요. 여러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쿠로미 엄청 잘 땡-, 어? 어, 형님 혹시 더블 십이 던지다가 구 나오면은, 야, 더블 십이. 자, 땡기나요? 아, 일단 땡겼고요. 칠백오십육만 원인데 배지로 뺏기는 돈이 팔천만 원이야. 와, 씨. 뺏기로 뺏기는 돈이 팔천만 원이야. 와, 더블유. 더블 십이. 자, 일단은 뭐 독점 안 하시는 분이니까 저도 독점하지 않겠습니다. 또 더블 십이. 자, 통행료 증가. 자, 일단 바꾸고요. 칠! 아, 칠 나와야 되는데 이거. 하, 자, 다시 바꾸겠습니다. 십일 나오네. 나와도 십일을 나와. 사. 그렇지. 자, 더블 사. 자, 팔십 배입니다. 자, 쿠로미 팔십 배 칠억짜리. 하나. 자, 십. 더블 십. 십. 아, 더블 십이가 나오면 안 되는데 팔십 배입니다, 여러분. 자, 칠억 사백. 아, 팔. 팔십 배예요. 자, 쿠로미로 팔십 배까지 왔는데 육. 자, 관광지 독점은 뭐 안 되지? 어, 더블 십이. 자, 힐링 한번 터지세요. 아, 힐링 한번 딱 터지면 대박인데, 이거. 아, 바뀝니다. 팔십 배가. 그래도, 그래도 열여섯 배 일억 사천만 원이에요. 더블이! 그렇지, 더블이! 그랑프리를. 자, 히페리온을 바꾸고요. 삼! 아우, 더블 사. 자, 버리고요. 하, 참. 야, 이거 참, 이거. 삼, 사. 힐링 터져라. 하. 자, 이렇게 되면 뭐, 어차피 땡겨질 건데, 팔, 얼루, 어쭈, 팔. 자, 팔. 자, 쿠로미, 여러분 상당히 좋아요. <coughs> 자, 일단 독점 깨지고요.
자, 구. 자, 우주공항을 가야 되는데 새마음새 출발. 자, 이렇게 되면은 음, 여기에 삼 권 하겠습니다. 사. 삑살 났고요. 자, 육, 육, 육. 육, 구. 지금, 아, 지금 이 팔십 배 히페리온 터지면 작살이에요. 더블 십. 어, 삼 권 안 터졌고요. 자, 칠, 팔, 구. 구 나왔습니다! 자, 구 나왔어요! 야! 팔십 배! 야! 쿠로미로 팔십 배! 이거, 야, 나이스입니다. 야, 여러분, 쿠로미로 하세요. <laughs>